우리 대신총회와 총회신학교의 전통과 신학의 계승은 교단 설립자 고봉 김치선 목사님으로부터 1948년 대한민국 건국과 함께 세워진 대한신학교 현 안양대학교의 정신과 신학을 이어받은 75년, 그리고 총회는 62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지나 돌아보니 수많은 시행착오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지만, 그러나 뒤돌아보면 우리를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한 다짐의 시기였다고 생각하며 더욱더 성숙한 자세로 당당하게 가는 것이 최선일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당면한 가장 큰 혼란은 코로나 후유증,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범한 전쟁의 후유증, 튀르키예에서 일어난 자연재해인 지진, 이 모든 전 세계인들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국내의 교회도 보수와 자유주의 신학, 진보와 그리고 세상도 보수와 주사파와의 갈등, 분열, 지역감정이 성경으로 시대를 보고 성경으로 해석하고 성경으로 모든 안목을 문제를 풀기보다는 당면한 문제에 매몰되어 있는 이 시대의 한국교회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최고의 지도자를 양성하는 우리 대신총회 선지동산은 종교개혁 500주년 그리고 종교개혁 기본 5대 솔라 정신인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하나 되어 주님이 마지막 우리에게 위임하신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세우기 위하여, 전하기 위하여, 교회를 붙들기 위하여, 그리고 대한민국은 남과 북으로 1945년 이후 갈라진 이 땅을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으로 만드는 일에 필요한 종들을 훈련시키는 선지동산입니다. 우리 선지동산은 1948년부터 지켜온 교훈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 타인에게 겸손, 자신에게 진실이란 교훈을 가슴에 담고 앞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은 엘리야의 심정을 가지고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는 선지생도들은 엘리사의 심정을 가지고 갑절의 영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잘 능력과 자질과 전인적 인격 그리고 모든 것을 갖춘 최고의 지도자가 길러지는 2023년 새학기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더 성숙하고 당당한 지도자들이 되어 하나님이 필요로 하고 시대가 요청하고 교회가 찾는 사명자들이 한 분 한 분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하고 기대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당당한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양주 캠퍼스 학장님이신 강영철 목사님 나오셔서 인사말 듣겠습니다.
예, 이제 새로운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 3기생 우리가 이제 새롭게 출발하면서 오리엔테이션이라는 형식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2023년도 한번 따라합니다. 기대와 은혜였습니다.
기대와 은혜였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은혜의 대표자는 다윗입니다. 다윗. 내 위와 내 나라는 영원히 견고하다.
아멘.
그러나 내 자손이 혹 죄를 범할지라도 사울에게 주었던 왕위를 빼앗는 그런 것은 없고 인생의 채찍과 사람의 막대기로 그 은혜의 대표자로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대표자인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믿음의 대표자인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11장까지는 한번 따라합니다. 천년을 살아도 인간은 죽는다.
천년을 살아도 인간은 죽는다.
죄인은 죄인을 낳는다.
죄인은 죄인을 낳는다.
이런 일반 역사의 진행 가운데 느닷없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갈대아우르, 지금 이라크 지방에서 불러내어서 예수 믿게 하시고 이제 처음 사건으로 자기 부인을 파는 그런 사람이 창세기 22장에 가니까 잘 아는 대로 아들을 그리고 바치라 할 때 23장에서 너희는 우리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방백이다 라는 고백을 받아내면서 하나님께서 성장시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아멘.
창세기 12장에서부터 23장까지의 삶은 어쩌면 우리 선지생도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의 일상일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내적 콜링, 내적 부르심은 각자에게 소명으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선지동사는 외적 부르심, 외적 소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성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순수한 복음의 설교와 거룩한 성례와 올바른 권징이라는 은혜의 수단이 있고, 한번 따라합니다. 장로교 정치 원리는
장로교 정치 원리는
성직자 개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직자 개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직자 회에 있다.
성직자 회에 있다.
앞서간 우리 75 성상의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이 그들의 순교로 그들의 희생으로 물려주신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125회기까지 가는 서울 동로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총회신학교 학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시행령과 여러 가지 하나님의 뜻을 장로교 정치 원리는 성직자 회에서 결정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여건 그리고 이런 환경 속에서 이제 3기를 맞이하면서 인사말로 여러분들에게 대신하고 싶은 것은 모든 것이 불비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이 규정을 지키지 않는다면 역사 가운데서 수많이 생겼다가 수많이 사라져가는 일개 제국들처럼 그렇게 우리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이 자명한 것입니다.
로마가 그랬듯이, 헬라가 그랬듯이, 바벨론이 그랬듯이, 아시리아가 그랬듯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남양주 캠퍼스 학장으로서 다시 한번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규정, 이런 부분들이 몰랐다 이렇게 여기는 1기, 2기가 많은 거울로 우리 앞에 있고 또 이제 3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교수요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수요원은 가능한 한 우리 홍해신학교 교수님들의 의견이 가능한 외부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1기, 2기 신앙의 선배들이 되어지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합의가 되었고 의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정 학위, 석사학위 이상, 목사님 이상, 노회장 부인이라서 교수가 되었다, 이런 소리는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삼류 같은 그런 행동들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외적 소명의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이고, 두 번째, 전광훈 목사님을 여기서 거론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우리 경인 캠퍼스 최종환 학장님이 얘기했지만 1949년서부터 대한신학교는 지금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2007년서부터 우리 학생들과 이렇게 해서 많은 후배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현직에서 목회를 하고 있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가 있어서 전광훈 목사님이 하는 애국운동에서 많은 우리 선직 생도들을 불러준 것은 사실입니다. 그 부분이 우선순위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뒤로 물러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과 다른 의견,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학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서 소정의 교육을 마치시면 서울 동노회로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서울 동노회장으로서 그리고 서울 동노회 서기로서 많은 우여곡절이 왜 없었겠습니까? 60년 동안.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장로교 정치의 원리인 이 규정에 입각하지 못했을 때 우리 노회는 상당히 풍전등화 같은 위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선배들은 그 규정을 부여잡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그것을 지키고 사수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의 자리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강도사 인허, 목사 고시, 그리고 목사 임직 청원에 대해서 우리 노회와 관계에서 목사 임직은 부목사와 그리고 임시 목사라는 담임 목사만이 안수를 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외적으로 군인 목사라든지 해외 선교사는 예외적으로 인정. 이 지금 오늘 우리 강서시찰장에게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이번에 교회 설립 청원 시찰 경유에 자기가 도장을 찍어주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강동 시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강동 시찰장에게 경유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3월 24일까지 노회 2주 전에 모든 안건은 서기에게 시찰을 경유해서 들어와야 됩니다. 일기생에 우리가 유야무야에서 두 분을 그렇게 조금 불법적인 행위로 목사 임직을 했는데 그분이 지금 다니면서 노회의 임무라든지 노회의 의무사항을 하지 않고 있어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불법적으로 안수를 받고 임직을 하게 되어지면 또 다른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대신총회 신학교의 존립이 위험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선배 최종환 목사님에게 대해서 많은 은혜를 입었어요. 전환기고 혼란기, 과도기 때의 그런 일들은 안타깝게도 3기라는 그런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은 지나가야 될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믿음은 따라합니다. 믿음은 성장해야 됩니다.
믿음은 성장해야 한다.
창세기 12장에서부터 23장까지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 성장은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그 은혜로 인하여, 장로교 정치 원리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번에 서기 목사에게 규정대로 하십시오. 규정대로 하십시오. 최종환 목사님 찾아가서 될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끝났어요, 그분. 왜? 저희들이 존립 때문에 그런 거죠. 다음 세대와 충성스러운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서 학사 일정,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해 드립니다. 신학교와 관계에서 교수 임용은 그렇게 일단 자격 조건과 한 캠퍼스에서 적어도 1년 정도는 검증을 거친 다음에 전체 캠퍼스로 하자. 여기저기서 말이 나오면 안 돼요. 석사학위 이상, 따라합니다. 석사학위 이상, 목사 임직자, 우리 출신 목사 임직자예요.
목사 목사 임직자,
그리고 한 캠퍼스에서 적어도 1년 이상의 수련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함부로 그냥 교수님 교수님 이렇게 올려놓지 마세요. 왜? 너희는 우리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방백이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기까지는 그리 녹록하지 않습니다. 와이프를 팔아야 되고 자기 롯을 일러야 되는, 그리고 자기가 아닌 이스마엘을 낳아야 되는 그런 질곡의 세월이 여러분들 앞에 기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흉내내거나 그것을 꼭 확인해 보겠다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노회 가운데, 총회 신학교 가운데 허락되어진 그런 규정들을 잘 지키시는 것이 이번 우리 오리엔테이션의 귀한 목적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한 목사 임직. 따라합니다. 목사와 장로와 교회는 노회에서 태어나고, 노회에서 태어난다라는 얘기는 여러 우리 강동시찰에 이번에 목사 임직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개척 청원을 이창복 목사님에게 가서 벌써 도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목사가 장로와 교회는 노회에서 태어나고.
시찰 경유를 했다는 겁니다.
이거 시찰 격려 안 하면 서기에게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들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어찌어찌 되겠지, 어찌어찌 되게 하니까 자꾸 이 사람들이 말이 나와요. 목사, 장로, 교회는 노회가 시작되고, 노회가 시작된다는 얘기는 시찰을 격려한다. 그리고 노회에서 진행하고 결국 목사나 장로나 교회는 노회에서 죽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유익한 오리엔테이션, 음악회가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이제 우리 이기생들 강도사 인허청원, 그리고 목사고시, 그리고 목사 임직청원이라는 거대한 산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아까 우리 최종환 목사님 얘기했듯이 빨리 교수님들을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가서 솔직하게 자기 사정을 이야기하시고 의무를 감당하시면 도와주려고 여러분들, 한국교회를 세우려고 교수들이 있는 것이지 여러분들을 안 된다고 재척하려고 그렇게 여기 계신 분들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노예는 따라합니다. 할아버지 놉니다.
그래합니다.
예의를 지키십시오. 마지막. 그냥 뭐 할렐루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날 소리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이번에 오리엔테이션 기간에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